안녕하세요. 고신대 복음병원 신장내과 신호식입니다. 1분 논문 읽기 오늘은 공정한 의료 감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의 연도별 의료사고 분쟁 현황을 보시게 되면 지금 2019년까지 거의 2,000건 이상 계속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의료과실 손해배상 소송 1심 본안 사건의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아까 증가 속도를 보시게 되면 거의 700건, 1000건 가까이 2014년 이후에는 좀 정체이긴 합니다. 의사수 대비 업무상 과실치사상으로 인한 형벌의 비율을 보시게 되면 연도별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우리나라가 평균 기소율이나 유죄율에서 일본과 영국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의료인의 판단 기준을, 과실 판단 기준을 보시게 되면 객관적 기준은 의학적 수준, 의사의 수준, 의료행위 당시 의료 관행이 있습니다. 특히 의학적 수준은 예를 들어서 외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신기술이 있으나 국내에는 없는 경우에는 마땅히 시행해야 할 의료행위에 해당되지 않고, 의사의 수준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평균적인 의사의 수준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 구체적 기준으로는 의사의 재량이라든지 의료행위의 긴급성, 환자의 특이체질, 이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의 특이체질의 경우에는 신체는 사람마다 특이성을 가지기 때문에 의료행위를 하면서 환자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환자의 특이체질은 의료행위 당시의 의학적 수준에 비춰 의료인이 예측할 수 있는지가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서를 작성할 때 중요한 원칙을 보시게 되면 판사는 의학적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의료감정서 결과에 따라서 판결이 좌지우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감정서로 인해서 억울한 의료과실이라든지 형사책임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작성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의학적, 전문가적 의학적 수준이 아니라 일반적인 의사 수준에서 주의 의문에 충실했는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너무 깊이 보는 것이 아니죠. 다음 세 번째로 감정이 섞인 단어나 불필요한 군더더기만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감정질의서의 반복되는 질문이나 감정인의 실수를 유도하는 질문인지 반드시 확인하고 모든 질문에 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악결과가 있기 때문에 처치가 잘못되었다는 인과관계 오류를 피하고 악결과가 일어난 과정을 객관적으로 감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